근데 오늘 머리가 왜 이렇게 귀엽냐?
어?
오늘 머리가 왜 이렇게 귀여워?
아, 몰라. 머리가 이상해, 이제.
아니야, 귀여워.
진하긴 진하다.
술을 추가해야 하는 게 아쉽다.
응. 고수 다 먹.
그때 고기, 그때 먹은 쌀국수는 고수 무제한이었잖아.
맞아. 먹어볼게. 여기는 면이 두꺼워. 음. 그냥 이렇게 뿌려서 좀만 깊게 풀면 손가락이 닿겠어. 우와. 반. 먹어.
맛있어.
매워.
이거는 가져가서 먹게요.
<laughs> 걔 일 등짜리다.
일 등이에요? 일 등 되면 뭐 하시게요?
세 개.
맛있어.
어?
맛있어. 처음 먹어봐. 딱 첫입에 향이 엄청 화사해. 이 향이 엄청 화사해. 이걸 없애야 돼. <laughs> 아, 뭐야? 왜?
그냥 곰 한 마리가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?
참.
<laughs>
날 떠나지 마. 어?
닭강정 먹고 싶지 않아? 닭강정, 닭강정 냄새 나지 않아?
어, 약간 먹고 싶긴 하다.
그치, 오빠 며칠 전부터 치킨 타령했잖아.
어저께부터.
저기 살고 싶다, 그치?
응.
뭐 이번 생은 글렀겠지?
아니?
저기 살 수 있어요?
어.
저... 너무 예쁘지 않아? 뭐라고?
별로 안 예뻐. 뭐 안 예뻐. 뭐 아무런 느낌이 없어.
참.
예뻐?
어? 뭐라고?
예뻐?
아니?
아니, 오빠.
나 예쁘냐고.
오빠 예쁘다고.
뭐야? 난 안 예뻐.
왜? 부끄러?
난 안 예뻐.
아니야, 오빠 예뻐.
안 예뻐.
오빠 예뻐.
안 예뻐.
아, 오빠 예쁘다고.
안 예뻐. <laughs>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찍어? 근데? 어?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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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노바.
뭐 아저씨같이 <laughs> 어슬렁거려.
자기 뭐 먹을 건데? 짠. 먹어봐. 마셔봐. 먹어봐. 아, 어, 음, 냄새 좋아.
<laughs> 나는, 나는 날개 먹어야지.
와, 뜨거워. 음, 의외로 맛있어. 양념. 먹어봐.
그,
자기 콜라 뺏어 먹고.
먹어, 먹어.
자기 한 조각 먹었지.
어, 나 한 조각 먹고 있어.
나 근데 천천히 먹고 있는데.
지금 몇 조각째야? 천천히 먹고 있는 거야?
응.
진짜 벌써 나 한 조각 먹을 때 네 조각 먹었어? 잘했어.
응?
잘했어.
음, 맞아.
음, 맛있다.
귀엽다.
자기.
너무 귀엽다.
자기 왜 이렇게 예뻐? 자기 왜 이렇게 예뻐?
뭐라고?
자기 왜 이렇게 예쁘냐고. 좀 천천히 먹어볼게. 어. 어, 진짜.
같이 가야지. 똥 마려운 강아지 마냥. 얼른 가, 얼른.
어,
화장실 찾았어?
아니, 여기밖에 없어요.
어, 걸로 가야 화장실이래.
아니, 여기가 공부요, 왜? 공부요. 공부요.
<laughs>
아니, 왜 이걸 왜, 왜 찍고 있어요?
시원해요?
뭐.
급하셨나 봐요.
아니요? 왜요?
진짜 얼굴에 땀이 엄청난데요?
<laughs> 아,
<laughs> 나를 내팽개치고 그냥
아, 치킨, 치킨 때문에 기름 먹어서요.
똥쟁이 남자친구 때문에 맨날 한참 기다려.
아닌데?
왔는데
어. 자기가 더 빨리 가나? 내가 더 빨리 갈 것 같은데?
똑같아. 똑같이 걸렸어.
아니야, 내가 빨리 타면은 더 빨리 가.
빨리 가.
아니 멀었어. 안 가.
가.
아니 멀었어.
빨리 가. 온다.
아, 이제 온다. 갈게.
잘 가. 사랑해.